프로야구 선수가 되려면 도대체 몇 퍼센트의 확률을 뚫어야 할까? 지난달 대전의 한 중학교에 다녀온 저는 문득 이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 중에 과연 몇 명이나 프로에 갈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치솟았습니다. 그리고 그들 가운데 우리가 이름을 기억할 만한 주전 선수가 되려면 다시 몇 퍼센트 확률을 뚫어야 하는 것일까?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. 관련 기사들을 종합해보니 프로에 직행할 수 있는 고교 야구부는 전국에 90개에서 100개가 있고 선수는 대략 3,600명 정도라고 합니다. 매년 드래프트로 선수를 110명 지명하게 되니까 확률은 전체 선수분에 지명된 인원 곱하기 100, 즉 3.05%가 되겠군요. 이는 고교 선수 중 상위 3%, 그러니까 33명 중 1명만 프로에 갈 수 있다는 얘기고, 그 중에서도 1군 엔트리에서 꾸준히 남는 선수는 다시 극히해보니까 와, 그럼 뭐 1% 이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? 대전에 위치한 버드내 중학교를 작년에 졸업하고 올해 대전고 1학년이 된 경린도 당연히 이 사실을 알고 있을 겁니다. 185cm가 넘는 타고난 체격과 파워는 또래들을 넘어서고 있지만 다소 부족한 유연성과 야구에 대한 기술에는 항상 목말라 있는데요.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 고등학교 1학년의 선수는 그래서 포지션 또한 가리지 않습니다. 내야수의 스로잉을 배우고 투수처럼 던지기도 하며 타격에도 적극적입니다. 수비 훈련 역시 버드내 중학교 후배들과 한 팀이 되어 진지하게 임하고 있었죠. 3% 안쪽의 확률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경린이는 이날 가장 먼저 운동장에 나온 선수 중에 한 명이기도 했습니다. 이곳의 에이스 투수였던 한별이도 교내 누구보다 좋은 강속구와 변화구를 가진 선수였지만 방심하지 않는 것은 마찬가지였는데요. 아마도 이들이 목표로 하는 것은 입단의 3%가 아니라 최고의 1%, 아니 0.1%를 목표로 하기 때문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봅니다.